혹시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 기준 정확히 알고 계세요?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일 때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소득인정액인데요. 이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수급 여부가 결정됩니다. 소득인정액이란 실제 소득에 재산을 환산한 금액을 더한 값을 말합니다. 2024년 기준 단독 가구는 월 202만 원, 부부 가구는 323만 2천 원 이하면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나 연금, 이자 소득 같은 소득과 함께 주택이나 자동차 같은 재산도 일정 비율로 금액으로 환산해 함께 계산됩니다. 실천 하나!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기초연금 모의계산기를 활용해보세요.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든든한 지원입니다. 제도를 잘 이해하고 필요한 혜택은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엄지척 꼭 베푸소서.